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어 Kenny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몇 달 전에 구매했던 이 귀여운 보틀에 비타민도 다 먹었네요. 그래서 올해 일월도 건강하고 힘차게 시작하려고 다른 멀티비타민을 구매했습니다. 바로 세노비스 트리플러스 맨입니다. 아마 구독자분들도 올리브영에서 한 번쯤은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보통은 센트룸 근처에 있더라고요. 그럼 오늘은 빠르고 간단하게 이 제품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케이스가 전체적으로 녹색과 파란색이라 건강하면서 자연적인 느낌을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그림 같은 건 따로 없고요. 그냥 글씨만 적힌 심플한 모습이네요. 옆에는 이렇게 기능성 정보가 있고 우측에는 영양 기능 정보가 있는데요. 혹시나 참고하실 분들은 일시 정지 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을 열어보면요. 이렇게 가지런하게 포장된 캡슐이 책처럼 꽂혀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제품명이 영문으로 바로 보이게 되어 있죠. 캡슐은 총 구십 개가 들어있고요. 단순하게 하루 두 정씩 매일 먹는다면 사십오 일, 한 개씩 먹는다면 약 삼 개월 정도 드실 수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비타민 먹는 거를 깜빡하는 경우가 자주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한 달치라고 하면 오 주, 두 달치다 하면 십 주 정도 살짝은 길게 먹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캡슐을 자세히 살펴보시면요. 칼라는 어두운 색입니다. 보통 멀티비타민들이 비타민의 활력과 마케팅적인 색감을 살려내기 위해서 밝은 색깔을 쓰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반대로 완전 검은색이네요. 톤이 생각보다 어둡네요. 크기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큰 것 같습니다. 여성분들이라면 아마 좀 크다라고 생각이 드실 수 있는데 어차피 이거는 뭐 남성용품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건 없어 보이죠. 알약으로 된 멀티비타민 같은 경우는 반으로 자르거나 이빨로 씹으면서 먹는 게 가능한데 이 캡슐형은 그게 힘들죠. 물과 함께 한 번에 삼켜야지 만약에 녹여 먹으려고 시도한다면 굉장히 쓰기 때문에 비추천이에요. 여담이지만 케이스 하단에 이렇게 유통기한이 적혀 있는데요. 이 년 칠 개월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구매 후 잊어버리지 않는 이상은 뭐 기간은 충분하겠네요. 그러고 보니 가격을 아직 안 보여드렸네요. 여기 영수증이 있습니다. 씨제이 올리브영 평촌역 사거리점에서 구매했고요. 가격은 사만 구천 원입니다. 한 달 반, 길게는 두 달에 걸쳐서 이 정도 가격이면 적절하게 지불할 가치는 있어 보이죠. 너무나 뭐 당연한 이야기지만 제가 영상을 편집하면서 일주일가량 섭취하면서 부작용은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여성용과 실버, 즉 오십 대 이상을 겨냥한 피프티라는 베리에이션도 있으니 관심이 있으시다면 다른 두 종류도 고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간단하게 세노비스 트리플러스 맨을 리뷰해봤는데요. 사실 어느 멀티비타민이든 간에 대부분은 비슷한 게 많아서 반드시 특정 브랜드가 뭐 무조건 좋다라고 말하기는 힘들더라고요. 하지만 나 자신에게 좀 더 필요한 성분이 많은 제품이 있다면 그거를 찾아보고 가격도 비교해 보시면서 선택을 하시면 더 합리적인 구매가 아닐까요? 네, 이만 영상을 줄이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리뷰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리뷰어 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